자, 오케이, 여러분들 에이치입니다. 캣점프 요번에 두 번째인데 가보도록 합시다. 미래도시 이벤트는 뭐지? 아, 요거 이백 원 받아주고, 어? 사용된 건가? 사용하지 말고 모을 거 그랬나? <laughs> 어, 아, 자, 일단 가도록 합시다. 이벤트 뭐야? 끝난 시간 열두 시간밖에 안 남아. 십일 일, 십이 일 남았고 아직 많이 남았네요. 어, 가보도록 합시다. 일단 let's go. 보유 영 개 이백 원당 한 개네. 어, 자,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하는데, 따, 따, 쓱, 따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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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락. 일단 이백오십 메다가, 잠깐, 저거, 저거 노리지 말자. 아, 어, 노리게 됐네요. 어, <laughs> 저 칩 노, 일부러 노린 건 아닌데. 어, 아이고, 자꾸 노리게 되네, 이거. <laughs> 자꾸 먹고 싶네. 뭔가 좋은 거 주는 것 같아갖고. 점프하고 이백오십 미터만 오늘 넘어보자. 어! 쉣. 아, 저거 초. 아, 뭐지? 게임 왜 필요하다는데? 일단 넘어가도록 다시 빨리 합시다. 오케이. 일단은 빠르게 restart. 하나, 둘. 광고 스킵을 해도 어쩔 수 없이 광고를 많이 보게 되는 이 게임. <laughs> 그거는 뭐, 어, 뭐라 그럴까, 반자의적으로 보게 되는 거죠. 어. 헷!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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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강요 아닌 강요로 <laughs> 광고 보게 되는, 뭔가 한 번 더 기회가 살아나니까는 그런 캣 점프입니다. 저 점프해주고, 참고로 전 광고 결제했습니다. 근데도 보게 됩니다. 핫, 둘. 그래도 남들보다는 한 반은 덜 보는 거겠죠 지금? 어, 일단은 구십 미터. 아, 야, 야, 씨. 아, 스킵하고 싶다 겁나게. 근데 코인 모아서 어디다 쓰지? 잠깐만, 근데 코인을 모아서 어디다 쓰죠? 생각해보면 그렇네. 그냥 요런 데 쓰는 건가 코인? 아니, 뭔가 좋은 거 있나? 아바타 파나? 코인으로? 아, 이거 자꾸 걸리네? 일단 마을로 돌아가 봅시다. 어, 와, 귀족 고양이 얻었어요, 여러분들. 많이 플레이하니까 고양이를 또 얻었어. 귀족 고양이. 장난꾸러기. 아, 이 플레이만큼 비-, 메다도 있고 플레이도 있고 그런가 보네. 메다. 아, 칠 일 동안 접속하면 마법사 고양이, 해군 고양이, 출석 보상이네 이거는. 나머지는 이제 보스 고양이들이네요. 어, 이거 뭐지, 기사? 이거, 아, 이게 돈 주고 사는 거구나. 아하. 이건 또 뭐야? 캐릭터 컬렉션. 아, 모으고. 잠깐, 컬렉션 집이 또 있을 텐데. 도시, 판타지. 어, 모으고 싶어. 어, 가자. 일단 코인을 아껴야겠지? 진짜 진짜 필요할 때는 그냥 광고를 볼게요. <laughs> 코인 아끼고. 아, 근데 코인 아낄 거면 차라리 처음부터 광고 보면서 두 배 보상 받을 걸 그랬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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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근데 보스 고양이 더 멋있긴 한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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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게 뭔지 모르겠네. 저거 다음은 죽는 건가? 저 대포? 대포가 발사하는 거 같이 생겼는데 발사를 안 하네. 헛둘 헛. 잠깐만, 한번 한번 시간 좀 보이자. 헛둘 헛 헛 헛 헛 헛. 백 미터 넘어갔고. 헛 헛 집중. 헛 헛. 잠깐 기다려. 허. 저 대포가 뭔지 모르겠네. 일단 피해갈게. 대포가 뭔지 모르겠지만. 헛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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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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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와, 아, 이게 다 버렸네요. 아, 여기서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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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헛. 어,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이기서 또. <laughs> 으아. 야, 잠깐만, 이거 이 층 되냐 이거? 광고를 잠깐만, 이거 뭐야? 광고 구매 완료. 야, 무료 코인수로 한번 가자. 자이반 타이반으로 본 광고 오백 원 줍니다. 오백 원 줬고. 아, 이거 씨. 이거 광고만 아니잖아 이거. 오백 원 받았어. 이거 쓰자 그냥. 어. 삼 층? 안 되나? 아, 올라갑니다. 이백오십 근처까지 올라 백까지 가네? 한 층 더. 한 번 더 구매하면 한 층 더 가나? 한 층 더 올라갑니다. 아, 이게 백 미터만 되네. 아, 여기서는 층이 없네요. 오케이. 진짜 조심하자. 코인 사백 코인이나 쓴 거다. 진짜 아끼면서 가자. 와, 레이저 없을 때 올라가고. 와, 씨, 점프 많이 하면 안 되는데. 허이짜 허이짜. 저거 파란색은 뭐지? 다음 안 되는 건가? 저거에 주고 봤나? 기억이 안 나왔고. 베스트 스코어를 일단 넘어갔고. 지금 워프 탔기 때문에 광고 한 번 더 보고 살 수 있는 기회가 하나 더 있죠? 와, 와, 전기 겁나 많아.
세 번 점프는 조금 아껴서 쓰자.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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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 오! 안 닿았어, 저거. 오! 레이저 안 닿았어. 개운빨. 저 독은 뭐야, 또. 와. 아! 페르시안 고양이를 얻었지만은, 아, 이게 안 되네요. 아. 가자. <laughs> 그래, 코인 막 질러버려. 가자. 둘, 세 장, 오케이. 가자. 한번 가보자, 가보자. 둘. 어. 삼백 미터지? 세 장이면 삼십오 미터만 더 올라가면 되지? 응, 더 가. 어, 올라가는 사이에 돈 좀 벌리고. 어, 좋았어. 어, 한 칸 더 가. <laughs> 삼백 미터 갔습니다. 삼십오 미터만 더 가면은, 어, 기록이라는 거. 아직 무적이다. 아싸. 와! 잠깐, 이건 오바잖아. 아, 이건 좀 아니잖아, 형. 아, 이거 건너가서 여기로 갔어야 됐네. 코인 쓴다, 간다. 어, 빨리 가야 돼, 지금. 기록이긴 한데, 반 억지 기록. 여기서 이 잘하면 되지요. 와, 레이저. 와, 레이저 다 할 뻔했다, 씨. 아! 아, 마음이 급했어. 아, 삼백칠십사. 이제 돈이 없네요. 다시 제대로 가볼게, 이제 처음부터. 어, 제대로까지는 아니지만은, 어, 최대한 이제 그 버프 없이. 어디 왜 눈에 좀 그래도 익었으니까는 좀 잘하려나? 오바만 안 하면 돼. 오버하지 말자. 와, 이게 눈에 익고 안 익고가 중요하네. 눈에 익으니까 조금 그나마, 어, 좀 편하네요, 이제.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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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따따따따따따 빨리 넘어가 버리고 그냥. 아, 방금 좀 오버했고 위험할 뻔했어. 핫둘? 또 저 대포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리 해도. 헛짜! 헛짜! 야이짜이! 따이! 따따이! 따 빨리 넘어가 버려!
핫, 따이, 따이, 따이. 아, 아 저기 어떻게 가지? 아, 조금 어려운데, 자, 나름. 어. 이거 굳이 쓰는 건 아깝지, 지금. 어, 차라리 광고를 보는 게 낫지. 근데 광고가 좀 심각하게 기네요. 어. <laughs> 삼십 초짜리를 줘버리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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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이, 따이, 따이, 헐, 헐. <laughs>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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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으로 넘어갈 시, 시간이 없는데 빨리 넘어가자. 와, 씨. 와, 이게 나와버려? 와, 다시 갑니다. 어. 그래도 돈 좀 복구한 건가 나름? 아닌데 천백 원에서 삼백오십 원 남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근데 이거 침 먹는다 생각하면서 하면은 어, 다시 하는 것도 뭐 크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번개 시간 저거 겁나 애매하네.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이게 이렇게 끝나버리냐? 가자. 내 머리로는 도저히 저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왔다 갔다 하면서 도저히 시간 타임 안 맞아가지고. 하이, 하이트, 하이트, 하트. 와, 아슬아슬했다. 하트, 화이트, 화이트. 가자. 올라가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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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트, 하이트. 간다. 그냥 무시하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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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하트, 하트. 간다. 백 미터 돌파. 오버하지 말고 좀만 집중하자. 하트. 좀만 천천히. 어차피 시간 제한 없으니까는 오버하지 말고 찬찬히 찬찬히 간다. H 고양이 올라갑니다. 이대로. 와, 살짝 위험했던 것 같기도 한데 그냥 느낌상 쎄했는데 다행히 넘어갔고 타이밍 좋구요. 어, 올라가고요. 올라가고요. 바로 레이저 끝났고. 아, 방금 오버했다. 큰일 날 뻔했다. 헛드 헛드. 안전빵으로 레이저 끝나면 넘어가고요. 바로 넘어가고요. 넘어가고요. 넘어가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레이저 끝났으니까 넘어가고. 아, 그냥 무시하고 가야겠네. 원.
바로 넘어가고. 은근히 저 시간초 있는 레이저가 은근히 거슬릴 때가 있네. 별거 아니라 생각했는데, 어, 지금은 타이밍 좋아서 그렇지 뭔가 블럭이, 블럭이라 해야 되죠? 어, 약간 위험할 때가 있네. 저 도는 쳇바퀴 위치에 따라서. 하트 오히려 저, 저 긴 바로 돼 있는 레이저가, 야 이거 됐다. 와, 씨. 안돼. 와, 눈에 익으니까는 어이 쉣, 망한 줄. 아, 여기서 <laughs> 망했. 광고 봅시다. 근데 꼭 이렇게 광고 보고 나면은 금방 죽던데 또. 어. 오! 삼백 미터 기록인 줄. 자만하지 말자. 레이저 조심하고. 한 번에 많이 올라가 생각하지 말자. 천천히 올라가자. 와, 레이저 피하고. 아, 됐다. 와, 조금 위험했어. 아! 와, 근데 일단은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기록이긴 기록이에요. 제가 장바구니 안 타고 <laughs> 올라온 기록이에요. 어, 아까는 삼백 미터 장바구니, 장바구니 타고 올라갔죠. 이번에 장바구니 타지 않고 올라간 건데, 어, 나름 어떻게 보면 기록이라는 거. 이건 뭐지? 도시? 백그라운드 배경이구나. 아, 이 배경 살 수 있어? 사면 좀 더 쉬울려나? 눈에 뭔가 익으려나? 근데 굉장히 비싸네요. 피브이피 한번 가보고, 어, 피, 아, 보스. 어, 보스 한번 가보고, 어, 다섯 번만 하고 끝냅시다. 보스는. 어, 그냥 요거는 뭐 깨려는 목적은 아니고, 그냥 느낌만 좀. 하나, 둘, 셋. 그냥 뛰고. 어, 바로 넘어왔나, 원래? 얘가 원래 이랬나? 어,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 또! 와! <laughs> 이십오, 원래 삼십 퍼센트 넘어가지 않냐, 너? 뭐하냐, 너? 왜 이래, 이십 퍼센트. 와, 씨, 뭔가 어려운데? 어, 나 죽을 뻔. 어? 잠시만, 한번 넘어갔다가 바로 넘어가 버리기. 오! <laughs> 광고 한번 보자. 아, 삼백 원 쓸까? 광고 보자. 어, 갑시다. 오케이. 와, 태어나자마자 어려운데? 와, 안 되네요. 와. 어허, 다시, <laughs> 잠깐만. 네 판만 더 합시다. 어? 어, 이거 살았어? 나 자체도 신기. 이게 알약에 집착을 안 하고 싶어도 자꾸 알약에 집착을 하게 돼. 다시 가자.
알약에 집착하지 말자. 알약 따위는 나중에도 어차피 버려지는 것도 아니고 쌓이기 때문에 집착할 필요는 없는데 계속 알약을 보게 됩니다. 이게 사람이 사람인지라. 와! 쫄았는데. 자, 두 판. 그래도 방금 뭔가 시작은 나쁘지 않게 시작했었는데. 저 천장, 천장에 은근히 죽고 있네 지금 계속. 알약 집착하지 말고 어차피 알약은 쌓이니까는 한 번 더 갔다가 돌아가고, 한 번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아, 또 알약 보고 갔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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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에 돈, 돈 은근히 쌓이는데? <laughs> 어, 지금 위험하다. 됐다. 한번 갔다가 돌아가고, 한번 갔다가 돌아가고, 갔다가 갔다가 다시 돌아가고. 아, 이게 살았다고? 아, 이거 살았다고? 어, 내가 살아도 신기한데 지금? 천장에 매달려 있어야지 계속. 앙, 천장에 있을 거지롱. 다시 돌아갈 거지롱. 다시 여기 있을 거지롱. 여기 있을 거지롱. 여기 있을 거지롱. 야, 왜 위에는 안 생기냐? 어, 돌아가야 돼 바로. 오이 쉣. 어, 알약이야 쌓이는 게 아니네 여러분들. 알약이 두 개가 최대인가 본데? 와, 운빨, 운빨, 운, 운 좋았어 지금. 와, 오, 운 좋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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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와, 운 좋았는데. 자, 갑니다. 나도 모르게 스페이스바 눌렀네. 어, 보호막 때문에 죽, 살았어. 방금 봤죠? 와, 사실 솔직히 죽는 거였거든. 보호막 없었으면은 천장에 닿아가지고. 와, 보호막 때문에 살았어. 와! 야, 저거는 좀 오바. <laughs> 저, 저기요, 형님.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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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면, 저, 그런 건 좀, 그건 정말 운빨 아닙니까, 형님? 어. 아, 사백 미터가 러브 고양이네요. 어. 자, 어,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마무리합시다. 이게 삼백 미터인가 봅니다. 그리고 나름대로 삼백칠십사라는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어, 그것도 의미 있고, 또 우리 그 뭐라 그래야 돼, 이 바구니를 안 타고 또 올라가서, 어, 삼백 미터 넘었다는 것도 처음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틀차 게임 플레이 시간으로는 제가 또 따로 하진 않았기 때문에, 어, 대략적으로 한 사십 분 플레이해서, 어, 나름 노력의 결과가 있지 않았나. 자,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면서 다음번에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사백 미터만 넘어봅시다. 어, 오케이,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면서, 아, 이 두 마리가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뿅.